오늘 브롤 접었어요? 아, 괜찮아요. 저도 이제 브롤스타즈 어쨌든 저도 이제 클랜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브롤스타즈를 아예 접진 않을 거거든요. 어쨌든 브롤스타즈가 주는 그 매력이 있다 보니까 브롤스타즈를 바로 접진 않을 거고. 어, 좋다, 좋아, 좋다, 좋다, 좋다. 아, 보고, 보고가 사기네, 보고가 사기였네. 네. 오픈 채팅이요? 오픈 채팅? 오픈 채팅이 뭐야? 오! 큰일 날 뻔했네. 아, 내, 나한테 부른 게 아니구나. 여러분 아시죠? 그, 제 채팅창에서 누군가 언급 금지란 거 조심해주셈. 오, 행크. 행크 난리 났다. 행, 행크 좋다. 행크 좋다. 야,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어, 어떻게 하지? 어, 그렇지. 챌린지? 뭐, 얼만데요? 아, 그 마스터님이 아닙니다. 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다른 마스터. 음. 그럼 기다릴 테니까 한 번 빨리 끝내고 오십시오. 입대 전에는 멜리바보 금지야. <laughs> 야, 왜 이렇게, 우, 우리 팀 왜 이렇게 화려하냐? <laughs> 닉네임이. 오! 그렇지. 그렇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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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일이 일어난 거야? 으악, 도망가. 어, 어, 어? 육 년 후. 그렇죠. 그렇다고 볼 수 있죠.
그렇지. 오, 오, 생각해보니까 쟤 하이퍼 모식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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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하필 이럴 때. 아니, 하필 이럴 때 조이스틱이 조졌네. 어, 어, 안 닿았죠, 이게? 아이씨. 그렇지. 오! 그렇지. 하나코구님 안녕하세요. 이 유령 모드면은 튀기지 않나. 근데 여기서부터 내 체력이 줄어들면 어떡하지? 어, 돼지좌니님 안녕하세요. 어, 돼지, 돼지좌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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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전에 그 빨랐던 모드하고 이거 하니까 적응 안 돼. 오, 그렇지! 라모님 너무 좋았고요. 오, 좋아요, 좋아요. 브롤패스? 저 다음 달에 살라고요. 오, 그렇지! 스피님 뭐야, 뭐야, 멋있어. 그죠, 여기 이제 유령 모드니까. 유령 모드 한정 이제 강한 티. 그렇지! 어, 약간 스파이크 에이아이인데? 리무르님, 안녕하세요. 근데 왜 우리 이렇게 체력을 깎고 시작하냐? 오라? 음, 딜교했어.
오! 무슨, 무슨 그냥 아무렇게나 치면 다 맞냐 무슨. 알아서 죽지 않을란가? 확실히 브금이 없으니까 좀 심심하긴 하네. 근데 이제 편집할 때는 이제 브금을 이제 따로 구해서 넣을 거니까 그러면 또 괜찮을 것 같아요. 오, 좋아요. 힌트는 생방송 영상에 있습니다. 뭐게 뭐게. 저기 누구 있다. 그렇지, 바로 끝, 끝, 끝. 오랄랄랄랄라, 올랄랄랄라, 올랄랄랄라, 올랄랄랄랄라. 어, 정답, 정답, 리무르니. 아, 그렇죠, 그렇죠. 이제 다른 게임도 이제 하면서 이제 브롤스타즈만 이제 안 하게 하는 건 이제 아닌 게 됐으니까 이제 브롤스타즈를 빼고 목금토일 생방송으로 바꿨어요. 오, 그렇지. 한 명 어디 갔냐? 그렇지. 깔끔하고 공부는 다 이해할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엄클 수도. 어, 그럴지도. 약간 이제 휴대폰 반납 시간이 찾아온 거지. 어, 발리, 바로?
까꿍.
모른 척. 아헤이. 날 본다, 날 본다. 저 멀리 데려가 볼까요? 어, 근데 스피님이 다 하시네. 오, 방금 피한 거 너무 멋있었고. 야, 방금 스피님 회피했던 거 멋있어. 여섯 시에 방송을 시작했나, 내가? 아니, 일곱 시에 방송 시작했으니까 뭐 십오 분밖에 안 지났네?
약간 그래도 한 시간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레온이 가만히, 오호, 어, 서찬이 이 녀석? 아주 그냥 얄궂지게 얄궂지게 보석 모아가는 것 봐. 윤성호 좀 더 커지는데? 크고 우람해지는데요? 보석, 윤성호가? 이놈 여기 있거든요? 생각하면서. 으아! 살려주세요! 휴! 위기를 모면했어. 음, 힐 너무 맛있고. 힐 너무 맛있고. 아, 역시 오랜만에 하면은 또 재밌다니까요, 브롤스타즈가. 역시 게임도 한 가지만 계속 집중해서 파고들면 안 돼. 좀 다양한 게임을 해야 또 그래도 재밌어지고 그런다니까요. 이 세계의 게임이. 좋았다, 좋았다. 도 이제 살짝 약간 접었다가 다시 하면 또 재밌다니까요. 모바일 게임이 특히 그런 것 같아. 어떻게 됐지? 아! 못 지었구나. 음, 으, 많이 힘들어요. 지금 근거리 친구 두 명이 여기 있어가지고. 오, 나이스. 한 명 죽이고. 좋았어. 좋았어. 이걸 이기네.